세 개의 태양과 세 개의 달이 지나기 전에 죽음의 강을 건넌 자를 살려낼 수 있을 것이니 빨리 픽시를 찾아서 마지막 꽃잎이 떨어지기 전까지 너희의 왕을 구하여라.
그럼 꽃잎은 매일 하나씩 사라지겠네요?
그렇단다, 얘야.
태양의 마법으로 굳어버린 트롤왕을 구하라!
픽시 함정이야!
주어진 시간은 단 3일.
사흘 안에 꼬리를 다시 붙여놓지 않으면 그롬왕은 영원히 돌로 변한다.
픽시한테 아빠 꼬리를 빨리 되찾아와야 해.
스타워즈 주만지 제작진.
이번엔 엄청 큰 녀석이야!
태양 신이시여, 우릴 도와주소서.
판타지 매직 애니버스터가 온다.
우리가 트림이 잘 해낼 거라 믿어준다면 예언을 이뤄낼 겁니다, 여왕.
저게 뭐야?
시간이 됐어.
난 널 믿어.
트롤킹 10월 7일 대개봉.